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전번 시간에 이어서 이성국 씨를 모셨습니다. 우리가 이번엔 두 번째 시간, 제일 궁금한 게 김정일이 죽었을 때 분위기가 어땠는지, 그때 당시
김정일이 죽었을 때요.
현지에서 겪었으니까. 울었어? 그래도?
난 안 울었어요.
우는 사람 많았을까?
김일성이 죽은 데보다 한 100, 그때 100%라면 그때는 한 30% 그런, 30%일까? 김일성이 죽었을 때는 웃지 않았어요.
주변에서.
근데 김정일이 죽었을 때 우리 해산에 다 이렇게 묵다로 내려가고 그랬거든요. 사람 뭐 동별로 이렇게. 그때 뭐 경찰, 그 보안원들이죠. 보안원들 서로 만나면서 웃고 뭐 이렇게 쑥 굴더라고요.
약발이 떨어졌구나.
예? 그리고,
김일성이 죽었을 땐 신이 죽은 것 같았는데.
예. 그리고 내가 어떤 여자하고 같이 갔댔는데, 탁 보니까 여명들은 다 저게 뭐 당원들인지 뭐라 하는데 저쪽에 다 서고 우리 이쪽에 있었던데 탁 보니까 걔가 앤 또 옆에 섰더라고요. 그래서 뭐 또 와 또 연설하다가 또 울더라고요. 또. 그래서 올라갈 때 물어봤어요. 근데 겨울이니까 얼마나 추워요.
예, 12월 17일이니까.
야, 너 이렇게 눈물 나더니까 다 우니까 나도 울었지. <laughs> 옆에서 다 우니까 자기도 안 울면 안 되겠지. 뭐 우는 채 딱 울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충분히 이해가 가. 우리 고난의 행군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고 정말 얼마나 많은 꽃제비들이 우리 눈을 아프게 하고 마음을 아프게 했어. 그러니까 김정일이 죽었을 때 진짜 억지로 울면 울지 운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아.
많이 많이 그 저거 했다. 근데 평양시 김정일이 그 차가 나갈 때는 막 우는 게 많더라고요. 평양시는 보니까.
자식군 중이니까.
예, 그러니까 거기서 뭐 막 울더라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김정은이 올라앉았다. 김정은이가 존재한다는 건 언제부터 알았어요?
2008년도요.
2008년도 군대 생활할 때 사회에 나온다.
사회 나와서 이 발걸음 노래 나올 때 저기 뭐 자제분 노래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들이 있었나? <laughs> 아들이 있었다 소리 듣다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뭐 딸이 있었다 소리냐 들었어요.
부인이 누군지도 모르는 판에.
글쎄, 어? 아들이 있었댔나? 우리 그저 이렇게 하고 뭐 있었는데 그 다음부터 뭐 언제 땐지 모르겠는데 그게 대대적으로 막 방영하더라고요. 근데 사람들 말하는 게 김정일이가 바람 맞았는데 이렇게 그때 2008년도 이거 7월 8일 날 나왔을 때 완전히 헐쭉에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섬 돌아가는 게 이게 다 됐으니까 빨리 아들을 빨리 그 이게 그래서 지금 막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키워야 된다.
그 다음에 후에 보니까 나왔어요. 이렇게.
근데 그때 당시 주변에서는 3대 세수까지 해? 그 생각은 감히 못 해봤어요?
아니요.
우리는 할 줄 알았기 때문에 수령인물 뭐 대룰이요 뭐 무슨 뭐 이게 뭐 하늘 그랬으니까 그죠?
어, 어,
김일성 또 김정일 또 아들 뭐 우린 다 계약하고 있었으니까.
어. 그게 그래서 정석이고 그거 관념적으로 우리는 의심을 한 번도 못 해보고.
예. 예, 그죠? 아들이 한가 보다. 우리는 다 알고 있었어요.
어, 아,
그건 뭐 아 때부터 우린 그걸 다 이렇게
그 사회적인 모든 정치적 제도적인 게 우리한테 다 인이 배겨가지고,
예.
저 수령시인은 세습해야 되는갑다.
그렇죠. 우리 그렇게 다 알고 있죠.
그렇게 생각.
아들이 알고 또 그 아들이 또 아들을 또 하겠고 뭐 그러겠구나.
어, 어,
또 아들을 또 어디다 또 숨겨 또 키우겠지. 우리도 우리 군대 때 그런 소리 많이 했어요.
아, 예. 그러면 이제 김정은이가 딱 나타났다.
예.
첫인상이 어땠습니까?
우리 인민반 사람들 말 쭉 들어보니까 아버지보다 아들이 더 낫겠지요.
응.
그러더라고요.
어, 어, 어,
아니 우리 인민반 해 나갔잖아요. 이렇게 틈 나갔는데 수근수근 하잖아요.
어,
아들이 젊었으니까 더 낫겠지. 그래서 그러니까 좋더라고요.
어, 어, 어.
한마디로. 근데 그리고 나도 그랬어.
아,
세대 교체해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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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대교체.
나도 그랬어. 다른 사람이 해야 된다.
어, 김정일이가, 어,
나도 그렇게 말했거든요. 옛날에 우리 김일성이 시절에 80년대 그렇게 말했으면 나도 죽었겠죠.
어, 그치.
그때는 그저 조그마하게 신고하는 게 아주 도덕이 됐으니까.
어, 어,
그런 말 해도 뭐 섬찟하지 않잖아요. 할아버지가 좌상이라고 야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고 그게 집이 운영 안 된다.
어, 어,
아들은 또 아들대로 다른 방식을 또 한다.
어,
한 사람이 죽을 때까지 하는 게 아니다. 나도 노골적으로 말했어. 거기서.
옛날 같으면 죽었지.
예, 뭐
그때 지방은 배급제도 안 주고 아무것도 안 주니까 그 모든 그런 걸 잡아가자면 다 잡아가야 될걸?
자기 일이 하니까 삐치잖아요. 그런데 농촌에 2013년도, 아니 14년도 1월 1일 날에 내 동점에 갔는데, 야, 값싼 동점.
예, 예, 응,
거기서 무슨 사건이 일어나냐면, 이 남자가 술 먹고 들어와서 김정일이 처장하는데, 야, 이 새끼야, 쌀이나 주고 일 시키라, 이 새끼야 하면서 막 김정일을 막 욕했대요.
어, 어, 어,
이게 아내가 그걸 신고했어, 보위부에.
어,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을 보위부에서 잡아간 거예요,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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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딱 갔는데, 거기 강석사로 갔거든요, 내가 그게. 딱 갔는데, 우리 그 지구반장인데, 우리 이모가, 아니, 우리 이모지, 아니, 와이프 이모가, 그 사람들이 다 욕한다, 그 여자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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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해서.
모조리라고 욕한다니까, 사람들이 욕한다는 자체는, 그 무슨 그 남편이 그렇게 말해, 술 먹고 들어와서 이렇게 말했는데, 그걸 보위부에다 왜 신고하냐.
응, 그렇지. 응, 응.
이게 사람들이 막 다 욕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많어. 사실 나는 김일성이 죽었을 때, 김정일이 올라앉을 때 일말의 희망이 있었거든. 김일성이 80 남아 먹었으니 이젠 머리도 아둔하고 이제는 좀 <laughs> 노망난 것 같고, 그 어디 나가서 현지 시찰할 때 방구를 불불 끼며 다니더래. <laughs> 김일성이가 94년 4월 25일부터 27일 사이에 이경재위원회를 현지 시찰했는데 그 따라다녔던 지도원이 그 말을 하더라고. 수령은 방구도 안 끼는 신인 줄 알았는데 자기네도 이상해가지고 수령님이 방구를 끼더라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 <laughs> 그 말 듣고 너무 어이없어서. 그래도 자기 거느리는 혁명 전사들 앞에서 수령이 그래 체면이지 어떻게 방구를 그렇게 마음대로 껴? 그 생각이 다 들어서 내 속으로도 김일성이 뭐 망났나 그 생각까지 했댔거든. 그 다음에 김일성이 죽었어. 죽은 다음에 우리 엘리트 계층 기자 집단에서 그래도 아버지보다 아들이 낫겠지. 젊었으니까.
음,
그 생각을 우리 다 했어. 김일성 때문에 개혁개방을 못하고 있었는데 김정일이가 올라앉았으니 그래서 지 애비보단 젊었으니까 국제정세도 보고 국내 상황도 보고 개혁개방 할 것이다.
음, 음.
그런 일말의 희망을 품었댔거든. 그런데 김정일이가 김일성 뭐 추도 기간에 나한테서 어떤 것도 기대하지 말라. 지금 외부 사람들이 내가 빨간색이냐 노란색이냐 그렇게 의문을 가진다는데 나는 철저히 빨간색이다. 그렇게 얘기했거든.
맞아요. 나 기억나요.
그때
나한테 뭘 구는 뭐도 바라지 말라. 예, 그랬어요. 세 개 다 대고 공포했어요.
세계다 대고 그렇게 자기는 선포한다고. 극하고 북한을 점점 더 하긴 그때는 김정일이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지. 이미 내리막길에 들어섰는데.
예.
근데 김정일이 죽었을 때 바로 북한 주민들 사이 아들이 애비보다 낫겠지.
예?
김일성이 죽었을 때 우리가 품었던 그 기대, 그거를 가져봤댔겠네. 아,
어쨌든 뭐 많이 이렇게 기대는 많이 했어요.
네.
뭐 근데 리설주를 좀 역점하더라고요. 이 여자들이 이 짧은 치마 입고 다닌다고? 아, 그거 좀, 예.
짧은 치마 입고 다닌다고?
아, 왜, 그거 좋은데 왜 그거 왜 욕해요? 난도 그랬는데 거기서.
그러면 김정은이가 TV에 나왔을 때 잘생겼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나? 아니면,
예, 들었어요. 아버지보다 낫구나 했어요. 아, 그거 북한 사람 다 그러지.
다,
할아버지 닮았구나. 잘생겼구나. 내가 만나본 사람들은 다 그렇게 그랬어요. 이 연설할 때도 보면 김일성이 딱 움직인 것처럼 딱 연설하더라고요.
어, 어,
이렇게 장한 뭐 말도 잘하더라고요. 뭐, 이 김일성이는 원래 이게 이 신연설 때랑 이렇게 족보고 했잖아요.
어, 어, 다 보고 읽었지.
예, 근데 이 김정은이는 그거 보지 않고 어떤 건 쭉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어, 어, 어.
그러면서,
그 김일성 때는 대형 이 전광판이 없어서 이렇게 보고 했고, 김정은 때는 거기 들어가서 저 앞에다 세워놓고 읽는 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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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야 이해되네.
전광판이 있어서 이해가 되지. 그 김정은이 올라앉아서 뭔가 나라가 변할 것으로 기대했댔어요.
많이 기대했어요. 나는 기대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무슨 회사인 내려갔는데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그저 갖고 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나라, 우리 언제 패겠어. 그래서 뭐, 뭐야, 김정은이 보고 대장동지라고 했거든요.
대장동시.
예, 대장동지 앉아도 그저 국이 국이요.
예.
<laughs> 그 남자들이.
<laughs>
그리고 우리 집에 그 도당 간부가 왔댔는데
응,
나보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뭐 자본주의든 사회주의든 관계없이 우리 경제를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는가, 이렇게 그걸 이거 김정은이가 쭉 이렇게 해서 보고 다 올리라 그랬대요.
응,
그래서 나는 그죠.
응,
딴 게 있어요?
응, 응,
개방해야지. 난 그랬거든요. 개방하고 이렇게 잘 사는 사람은 죽이지 말고, 내가 말한 그때 이렇게 말했어요.
어,
우리 그때 80년대라고 딱 잘 사는 사람만 딱딱 골라가면 죽였어요. 또 특이하게 잘 살면 왜 잘 사는 보위부가 붙었어요.
어, 맞아, 맞아. 응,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그걸 제일 두려워했거든요. 내가 우리 잘 사는 사람들만 이렇게 딱딱 골라가면 챘거든요.
응, 응. 골라가면. 어, 비사회주의 해가지고.
예, 그 똑같이 먹고 똑같이 평등하게 살아야 될 사회에서 왜 너희가 특이하게 사냐?
응, 응, 어, 어,
이건 비사회주의 뭐 했다. 그래서 보위부가 딱 치잖아요, 벌써. 그러면 실제로 거기서 불법을 안 했다는 건 거짓말일 거고, 그럼 그건 무조건 죽었잖아, 이렇게.
맞아, 맞아. 응, 응, 응,
점점 세월이 흘러가다니까 그게 점점 없어졌는데, 이제는 큰 대가리들이 잘 사는 것만 이젠 채요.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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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지금은. 예, 근데 우리 같은 건 일단 보위부에서 나고 저 취급받다 말아요. 나는 그랬어요. 잘 사는 사람은 일이 잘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죽이지 말자.
응, 응, 응,
죽이지 말고 나가게끔 만들고, 그리고 우리 중앙당 간부들 뽑는 것도 누군 힘이 있어서 뽑고 뭐 그렇게 뽑지 말고 수준되는 사람들 간부하라 그러고 매개 살릴 수 있는 사람 간부하라 그러자.
응, 응, 응,
이게 뭐 누구는 뭐 빨치산 가족이요, 빨치산 자녀요, 뭐 해서 뭐 여기 올라가 시키고 뭐 누구는 뭐 예, 굴지 말고 내가 첫째 이거 잘 사는 사람 죽이지 말자.
응, 응, 어. 조폭 캐지 말고, 능력 있는, 어, 어, 능력 되는 사람.
그 둘째 이거 토대 보고 간부시키지 말자.
응, 어,
그리고 개방하자.
어. 그러니까 그 간부 뭐라고 띠까?
간부도 욕하지요. 내가 누구라는 걸 알기 때문에 내 앞에서는 김정일이도 욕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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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 욕했어요. 근데 김정일이라고 찝지 않고 장군님이라고 딱 부르면서 욕했어요.
응. 어, 그죠, 그렇게 하지. 응, 응,
나한테는. 근데 난 또 단련대 생활하다 여기 왔으니까 단련대 갑산에 딱 갔는데 우리 단련대 막 딱 앞에 그 할머니 할아버지 사는 사람이 있어요.
응, 응,
그 할머니가 나이가 60 몇 살 되던데 나보고 뭐라는 줄 알아요?
응, 응,
김정일이 해놓은 게 뭐 있어? 나보고 그러더라. 뭐 수령님은 뭐 자꾸 자꾸 뭐 쭉 말하는데 김정일이 뭐 해놓은 거 있어?
응, 응,
이거 김정일 때문에도 우리 다 이렇게 됐죠.
어, 맞아.
<laughs> 이게 그러더라. 나 그런 거 많이 봤어요.
어,
우리 또 나올 때도 우리 그 압록강 근처에서 우리가 하룻밤 잤는데 거기 할아버지가 그 보천군 야 이거 군당위원회 무슨 한 자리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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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기는 김정일이가 퇴근해야 자기네 퇴근했대요. 그때는.
<laughs> 맞아. 옛날엔 그랬지. 당 기관은 그렇게 돼 있어.
예, 김정일이가 딱 퇴근해야 돼. 와, 날 믿고 말했겠죠.
어.
엄청 욕하더라고요. 와, 완전.
야, 난 우리의 왜냐면 우리가 80년대에도 우리가 그런 식의 내용을 뒷담화를 많이 했거든.
네, 네.
우리 기자들도. 이게 나라가 개혁 개방을 해 그 대단한 중국도 한다는데 우선 인민을 먹여 살려야 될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해서 그때 그 주민 여론이 쫙 해서 김일성이한테까지 올라갔던 적이 있거든. 그때 김일성이가 뭐라고 말했는지 하고 87년대 다른 나라에서 개혁개방하는 데 대해서 절대로 환상을 가지지 말라. 우리는 이미 개혁할 것도 다 했고 개방할 것도 다 했다. 우리는 개혁개방하는 데서 기준이 있다. 입에 대보고 우리 입맛에 맞으면 넘기고 안 맞으면 뱉는다. 생각나지? 그랬잖아.
기억이 나요. 예.
그래서 지금 루마니아 어디에 공산당 사람들이 왔는데 자기 보고 그렇게 물어봤대. 김일성 당신 중국도 개혁개방하고 그러는데 이게 개혁개방하지 않겠어? 해서 자기가 이 말을 다 해줬다는 거야. 우리는 이미 독립채산제도 다 하고 뭐 지배인과 당일권의 역할을 분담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조선에 와서 배워가겠다 그랬다는 거야. 그런 생 거짓말을 했거든.
근데 내 훗날 한국에서 들어보니까 그렇게 개혁 개방하고 하자고 제기한 사람들은 김정은이가 다 쳤다 그러더라고요.
그렇지.
다 쳐죽였다 그러더라고요.
김정일이도 다쳤어.
예, 그래서, 그때, 야, 야, 이거, 야, 그걸 다 주겠다? 우리나라가 오게 되면 잘 살 수 있는가? 자기 속 있는 거 다 말하라. 괜찮다. 그러니까, 개혁 개방 해야 한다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는 사람 다 쳐냈걸 했대요.
그 대표 주자가 장성택이요. 제일 큰 놈을 잡았어. 그래서
오.
장성택이 과오는 다른 거 없어. 수령의 의도에 맞지 않게 김정은이를 깔보고 중국식으로라도 개혁개방해야 된다.
아.
이게 장성택의 주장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 죽였다니까. 그러니까 이제 김정은이가 올라앉아서 처음엔 기대했다. 그 다음에 2014년에 탈북할 때 그때 북한 주민들이 김정은에 대한 생각은 어땠나?
네. 그때 이 밀수를 아예 막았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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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김정일 때 밀수라도 막 해먹고 막 사람인데 밀수 점점 막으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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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장마당에서 힘들어하더라고요. 밀수 막으니까 쌀을 먹으러 오는 사람이 없었대요. 그러니까 뭐야, 내적으로 그랬겠죠. 누가 나한테 말해주더라고요.
응, 응.
에휴, 구애비 구아들이라고 뭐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그에 비해 그 아들. 그러면 우리 송국군은 맨 처음에 기대 가졌던 것, 저 녀석은 애비보다 낫겠지 했던데 탈북할 시점에서 김정은에 대한 기대가 그때도 있었어요?
그때 난 내 속에 있는 소리인데, 넌 앞으로 아버지보다 낫겠네?
예.
이런 생각 들었어요.
예. 탈북할 때도?
예, 난 들었어요.
어떤 근거로?
우리 군대 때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 김일성이 어릴 때 점을 쳤는데, 초계혁명 활동 시기 점을 쳤는데, 보안원이 말하더라고요, 나한테.
초계혁명 활동식, 예, 예, 예,
군대 때. 너는 앞으로 큰 사람이 된다.
어, 어,
김일성이 보고. 그리고 네 주위에는 좋은 동지들이 많다. 그리고 반대로 네 자식 때에는 네 덕에 큰 사람은 되는데 대신 간수들이 많다.
어,
그래서 힘들다.
어,
그리고 너 선자대에 가서 좀 허리를 팬다. 그래서 그 소리 딱 듣고 아, 이게 근데 김일성이는 자기는 한 거울이 뭐 9 정도 된 줄 알았대요.
어,
자기 대통령까지 될 줄 꿈에도 몰랐대요.
응.
김일성이.
국가 공산 지도자가 될 줄은.
예, 그때는.
응, 응,
그래서 내 그걸 항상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응,
아, 그걸 연관시켜 보니까, 오, 4대에 3대까지 또 오네? 오, 좀 낫겠구나. 이렇게 좀 낫겠는데 완전 호리 못 패겠구나.
응,
이건 내 생각이고.
응. 그래서 근거는 없고 현실은 어때요?
이렇게. 현실이요?
예. 보기에는 잘 될 것 같은데 북한 주민들의 삶이 잘 될 것 같은데 부흥하게 올라왔나?
아, 부응하지 못했어요.
음, 음.
부응하지 못하고, 이거 70년도가만큼 생활 수준을 끌어올리겠죠.
이제
네, 거기까지 끌어올리겠죠.
아직 그런 기대를 갖고 있어요? 김정은이가 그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뭐 지금 상태에서는 뭐, 될 것 같지 않아요.
왜 될 것 같지 않는가? 이제는 죽은 김일성이 100번 살아 돌아와도 북한은 회생 불가능한 나라예요. 범죄성, 이게 악의성, 인권유린 이 모든 것 때문에 북한 체제는 국제적인 대북 제재를 받고 있어요. 유엔 대북 제재. 또 그 핵무기 가지고 계속 협박질하다 보니까 핵 폐기, 포기 제재를 받고 있어요. 오늘날 북한의 공장이 돌아가는 게 몇 프로나 될 것 같아요?
뭐 10%나 돼요? 10% 돼?
10% 정도, 그것도 군수공장인 경우 그렇게 아마 볼 수 있을 거예요.
군수공장 다 돌아가잖아요.
군수공장 다 못 돌아가요.
아, 그때요?
난 그 분야에서 나왔기 때문에 군수공장 가동률이 15%에서 24% 사이예요.
오, 어,
군수공장도 그렇게밖에 못 돌아가는데, 그래서 90년대에 들어와서 군수공장 노동계급만 5만이 굶어 죽었어요.
음, 음.
군수공장에서만. 쌀도 안 주지, 공장 안 돌아가고 5만이 생들로 장군님 걱정하면서 굶어 죽었어요. 군수공장 노동자들 산골에만 구개 박아놔서 그렇게 순진했댔거든.
아예 굶어 죽은 원인이, 내 듣기에는 거식에서 굶어 죽었다 그러더라고요.
음, 시계죠.
너무 이렇게 거식했으니까, 이렇게 굶으면서도 직장에 나가면 알아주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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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배급 주겠지. 계속 나간 사람은 생각에서 배급 주겠지. 하고 그렇게 굶으면서 다녔대요. 다니다 마지막에 이제 쓰러졌을 때, 아이고, 이제 더 움직이지 못하니까, 이제 나가서 뭐 독채라도 먹든 뭐, 오케이, 뭐, 어떻게 먹는데, 이제 더 이상 붙이지 못하니까 온 가족이 굶어 죽은 게 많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맞아. 그렇지. 음, 음.
너무 거식해서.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오늘날 대한민국에서 몇 년 살면서 북한을 바라볼 때 김정은을 기대할 수 있어요? 기대할 수 없어요?
나는 기대 안 해요.
김정은이가 저 나라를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뭐 뻗치다가 죽겠죠.
<laughs> 버티다 죽는다.
뭐 아니 어쨌든 뭐 살리려고 애를 쓰겠죠.
애는 쓰는데, 예.
애를 쓰는데 그 방법이 어디 가겠어요? 그 방법대로 하자면 힘들지요 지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기카면 뭐 국제사회에서 인정해주고 뭐 해놔면 살겠죠. 있잖아.
그 인정하려면 제일 큰 대두인 핵포기를 선언해야지.
그러니까 안 되겠지. 기카면 되죠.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그 녀석이 그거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아, 안 해요.
안 하죠.
죽어도 안 해요. 핵포기는 안 해요.
예, 예.
왜 우리 올 때도 봐요. 해군 우리 보고 뭐 그런 구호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딱 그러잖아.
이렇게 좀 북한에 보면.
많지. 선대 수령들이 물려준 보검이라고 딱 그렇게 돼 있잖아요. 대한민국의 원이 좋지요.
예, 좋아요.
하루 세끼 걱정 없고 잡혀갈 걱정도 없고 누가 지킬 걱정도 없고 자기 차 끌고 마음대로 다니고.
뭐 기계 보니까 그 북한의 만화 생각나네요. 아동 영화에.
무슨 영화야?
순양이한테 사슴이 쫓기다 나니까 뭐 남쪽에서 이쪽으로 훌 올라왔는데 이쪽에 오니까 뭐 금강산에 물도 많고 물도 많고 그런 만화 영화 있어요.
<laughs> 딱
근데 지금 까꾸로 뭐 생각해보니까 까꾸로 돼.
까꾸리. <laughs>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북한의 김정은이 집권했을 때 북한 주민들이 관념, 생각, 기대가 어떤 것이었는가 당시 현지에 있었던 우리 이성국 군을 모시고 한번 다뤄봤습니다. 우리 북한을 상대로는 인민도 충성을 다했고 우리 충성심이 모자라서 나라가 저 지경이 된 게 아니거든. 우리가 일을 못해서 우리가 게을러서 북한이 저 지옥이 된 게 아니지 않소.
아이 그래도 우리 북한은 좀 불잖아요. 중간 다리들이 예, 뭐 못해서 이렇게 됐다고 거짓말이게.
근데 중간 다리가 아니거든.
예, 그건 아니에요.
그 수령의 정책을 잘못된 걸 수령은 책임 못 져. 안 져. 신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중간 다리에다 포화를 다 뒤집어 씌워놓거든. 수령을 욕할 수가 없어.
우리 군대 땐 거짓 믿었어요. 그 소리를.
거짓 믿었지.
예.
믿는 사람도 있고 깬 사람은 그걸 알아도 발설을 못하고 이런 국가에서 살았다. 우리 앞으로 북한은 분명히 자유화될 것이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살아서 우리가 본 그대로 생활한 그대로 그 모든 경험을 북한에 안고 올라가서 아직도 깨지 못하고 앉아있는, 깼지만은 발설 못하고 투쟁 못하고 투쟁할 수 없는 북한 주민들, 우리가 우리 자랑스러운 자유로운 모습을 통해서 깨우쳐주는 날이 언제면 올까? 예, 오늘 이 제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외 북한 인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장장 80년이 되어오는 김일성 족속 노예 체제를 끝장낼 때가 되었습니다. 북한 인민이 진정한 자유해방을 위해 공포를 딛고 힘을 모아서 김일성 족속을 반드시 몰아냅시다. 그 길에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